자, 두 집 중 한 집이 역전세라는 말이 나오던데 사실일까요? 이거는 뭐 사실이죠. 오십이 퍼센트가 역전세 위험이라고 하고요. 계약 중에선 사십칠 퍼센트가 역전세입니다. 지금 일에서 사월 동안 봤더니 사십칠 퍼센트가 이미 역전세다. 근데 이십일 년 하반기는 이십일 년 상반기보다 전세가가 더 높고 이십삼 년 하반기는 이십삼 년 상반기보다 전세가가 더 낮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역전세 갭이 더 커질 수 있다. 그러니까 자꾸 뭐 자영업자 대출 풀어주느니 뭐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가 떨어지면 전세가가 튀죠. 요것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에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많은 상승론자들은 뭐라고 그랬느냐, 금리가 어떻게 전세랑 연관이 있느냐, 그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했어요. 찾아보세요. 이십 년에 유튜브 활동한 사람들, 특히 임대차 삼 법 나온 다음에 이십 년에 유튜브에서 금리랑 전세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람들 보면 다 그딴 소리예요. 저희가 저금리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물론 저희를 비롯해서 그런 이야기를 한 사람들이 많은데 전세랑 금리는 관련이 없다, 다 있단 이야기하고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 올랐다, 다 그딴 소리였죠. 근데 그때 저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으면 왜 오월부터 전세가가 튀냐? 임대차 삼 법이 칠월 이십구일에 이야기가 나와서 삼십일 날 지나고 삼십일일 날 날치기 통과시켰는데 칠월 말에는 임대차 삼 법이 나올 것이라는 게시가 왔으니 전국에서는 오월에 전세가를 올리도록 하여라 라고 신의 계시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신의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죠. 앞에 비읍 신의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세랑 금리가 관련이 없다라는 사람들은 항상 통계가 더러운 게요, 통계를 지들 유리한 대로 써요. 예를 들어서 그 전에 금리가 올라갔는데 전세가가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때는 금리랑 전세가의 인과관계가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언제부터 관-, 인과관계가 생겼다고 그랬어요? 엠비정부 때부터. 엠비정부 때부터 전세 자금 대출이 시행이 됐고, 이 전세 자금 대출, 대출이 들어가는 경우는 이건 무조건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엠비정부 때부터 박근혜 정부 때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일억, 이억, 삼억, 오억까지 전세자금 대출을 풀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금리와 전세가의 연동이 있다. 그 이전에는 금리가 올라도 전세가가 오를 수 있고 금리가 떨어져도 전세가가 떨어질 수 있다. 왜냐면 그때는 대출 없이 전세였으니까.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 집값 폭등한 이유가 뭐냐? 갭투기 하는데요, 전세 시장에도 유동성을 풀어놓고 그 다음에 갭투기 하는 사람들은 전세입자들이 그 돈을 대신 빌려서 냈죠. 그러니까 이자 부담은 전세입자들이 내고 갭투기 하는 사람들은 더 높은 가격에 더 작은 갭으로도 나는 이자 안 내고 잘 버틸 수 있으니까. 즉 지금 역전세가 심한 이유는 뭐예요? 금리가 낮을 때 전세가가 올라갔어요. 그때 그래프를 만들어 놓은 게 있을 텐데 뭐 최신 것까지는 반영이 안 되더라도, 자, 보셨을 때 보시면 이렇게 튀어 오르다가요, 이천십구 년 그래서 튀어 오르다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임대차 삼 법으로 누릅니다. 그래서 임대차 삼 법은 전세가를 누르는 정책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튀죠. 시월부터. 그러니까 전세가가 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임대차법을 통해서, 이건 그래프에 나온 거예요. 임대차 삼 법을 통해서 팔월부터 전세 상승폭이 떨어집니다. 근데 언제부터 다시 올라가요? 시월부터 다시 올라가요. 왜? 팔, 구월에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사 년치 전세 미리 받는다. 그러면서 시월부터 다시 상승폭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전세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튀었어요. 비정상적으로 많이 튄 전세가 금리 올라가니까 또 급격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지금 역전세가 심해진 거다. 즉 지금 역전세가 왜 이렇게 심해졌냐 라고 하면은 문재인 정부의 임대차 삼 법 때문이 아니라요, 언론과 유튜버들, 그 다음에 전문가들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 폭등한다고 전국적으로 조장을 해서 전국적인 전세가 담합이 일어나죠. 그 여파가 지금 터지는 거예요. 근데 지들이 잘못했다, 지들이 문제다 라고 이야기 못하니까 지금 다 문재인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그렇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특히 이번 정부의 그 기조가 잘 맞죠. 문재인 정부 지우기니까, 이번 정부의 핵심은. 그러니까 원희룡 장관이 뭐 한다고 그랬어요? 문재인 정부 때 임대차 삼 법을 개편하겠다. 그래서 자, 임대차 삼 법을 비롯해서 전세제도 전반적으로 손질한다고 그랬고요. 여기 보시면은 근본적인 틀이 바뀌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임대인에게 인센티브를 부여를 통해서 안정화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근데 그러면 임대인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하면 안정이 되느냐? 요 부분은요, 과거랑 비교해 보시면 돼요. 자, 집값 잡겠다더니 임대인 특혜로 미친 집값을 만든 문재인 정부. 그러니까 임대차 삼 법이 아니라 임대인 특혜를 주겠다는 건 집값을 올리겠다는 소리죠. 저희도 그 이야기했어요. 저희가 막 무조건 문재인 정부 편들고 무조건 윤석열 정부 까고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만 까고 이런 줄 아는 인간들이 많은데, 저희가 임대사업자 대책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저걸 통해서 임차인들을 안정시키고 그 데이터를 모아서 임대사업자를 활성화시키면은 신고를 하기 때문에 임차인에 대한 데이터가 많이 나오죠. 그 데이터를 통해서 뭐가 문제인지를 잡아낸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대인 혜택 때문에 집값 올라가는 빌미가 된다. 그래서 저희가 그 두 가지를 이야기했고, 임대인, 문재인 정부의 임대사업자 정책은 임대인에게 너무 많은 혜택을 줬다.
근데 문재인 정부는 미친 집값을 만들지만 문재인 정부를 그렇게 까던 원희룡 장관은 임대인 인센티브 부여를 해야 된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그 역전세는 뭐예요? 역전세는 전세가 폭등이 만들어냈고, 근데 다만 왜 시중금리가 떨어지죠? 시중금리가 이십삼 년 일월부터 오월 중순까지 꾹 쭉 떨어졌어요. 근데 왜 전세가도 계속 같이 떨어졌을까요? 왜 같이 떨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전세가 상승은 빠른데 하락은 느리니까. 그 이유는 임대인이 아무리 임대차 삼 법을 하더라도요, 임차인보다 훨씬 더 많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생각해 봅시다. 잔금을 안 내요. 임차인이 잔금을 못 내. 아, 제가 잔금을 한 달 뒤에 낼게요. 잔금을 안 내면 입주 가능해요? 계약금 내고 중도금 냈는데, 아, 잔금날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요. 전, 전에 집주인이 잔금을 안 돌려준대. 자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전 집주인이 한 달 뒤에나 돈 준다는데 한 달 뒤에 돈 드릴 테니까 미리 입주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집주인은 조용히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 보이겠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근데 반대의 경우 어때요? 임대인이, 임차인이 이제 나갈 때예요. 나갈 때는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죠. 근데 보증금을 안 돌려주고 있어요. 못 돌려주고 있어요. 근데 임대인이 무슨 피해를 입어요? 결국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해놓고 법적으로 이거저거 다 걸어놓고 내용증명 보내고 경매에 넘길게요. 그때 돌려줘도 임대, 임대인은 무슨 피해를 입죠? 끽해야 법정이자 정도죠. 그러면은 아무리 임대차 삼 법이 있더라도요, 임대인과 임차인의 관계는 아직도 갑과 을이에요. 그래서 저, 저희가 계속 그런 이야기했죠. 그 전에 임대차 삼 법이 나오기 전에 임대인이 구십오 퍼센트 유리하고 임차인이 오 퍼센트 유리했다면 이제는 임대인이 구십 퍼센트 유리하고 임차인이 십 퍼센트 유리한 정도이다. 이 정도인 거고요. 당연히 그런 상황에서 올라갈 때는 임대인들이 호가를 막 올려버리는데 나갈 때는 돈을 잘 안 돌려줘요, 집주인들이. 그러니까 하락폭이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금리라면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문제는 임대인이 갑인 시장이기 때문에 요렇게 떨어지니까 요때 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직도 여기까지 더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역전세가 계속 나오는 거다. 금리가 떨어져도. 근데 문제는 지금 금리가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다시 떨어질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떨어지는 게 가속화되면 가속화됐지 다시 올라갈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무슨 하반기에 전세 올라가고 집을 산다, 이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중요한 건요, 지금 시장 논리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는데요, 굉장히 야비한 게 뭐냐면은 지들 유리한 거는 시장 논리대로 하자고 안 하고 지들 불리한 것만 시장 논리대로 하자고 해요. 그러니까 전세금을 예치한다. 솔직히 이거는 시장 논리에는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면 전세금을 예금으로 예치할 거면요, 전세를 내줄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집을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전세 끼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러면 진짜 전세 소멸이 오고, 그러면 임차인한테도 피해가 꽤 많이 갈 수 있다. 다만 우리가 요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 은행에서 돈 빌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은행에서 돈 빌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신용등급 보고, 직업 보고, 소득 보고 이런 것들 보죠. 타 대출 뭐 있나 이런 것들 보죠. 왜 봐요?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되냐 안 되냐, 요걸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잘 생각해 봅시다. 주택담보대출도 마찬가지예요. 디에스알을 보죠. 근데 전세가 뭐예요? 집을 담보로, 집의 소유권이 아니죠. 집의 사용권을 담보로 전세 보증금을 무이자로 대출받는 것이죠. 즉 여기서 뜻하는 건 뭐예요? 돈을 빌리는 임대인이 채무자, 그 다음에 임차인이 채권자가 되는 거죠. 그럼 평소 때 임차인이 아니라 은행일 때는 모든 정보를 다 볼 수 있게 해주는데 왜 임차인에게는 이 채무자의 정보가 공개가 되지 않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채무자의 정보를 보고도 들어가는 임차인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채무자의 정보를 볼 수 없게 만들어가지고 들어가서 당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전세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죠. 임대인 세금 체납 정보를 보고 싶다. 이걸 요청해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공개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 사람이 집을 몇 채를 가지고 있고 몇 채를 갭투기를 했고 이런 것들 다 공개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이 지금 원룸 건물에 열일곱 채가 집이 들어와 있는데 이 중에서 전세가 얼마고 월세가 얼마고 근저당이 얼마라서 지금 보증금이 깡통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이 다 공개되는 시장이 나와야 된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건데 임차인이 굉장히 아직도 불리하게 계약을 하고 있고 전세 제도를요 공정하게 유도, 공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대한 정보 공개가 필수다. 근데 그런 정책이 나와요? 그러니까 전세 사기가 터지는 거예요. 전세 사기 대책은요, 전세 사기를 당한 사람들한테 무이자로 대출을 빌려줘가지고 그거는 뭐예요? 너 진짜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여기 살 곳 마련해줄게. 대신에 이만큼 갚어. 내 이자는 안 받을게. 이게 무슨 정책이냐면요, 내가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뭐 될게, 될까 막 하는데 신세계에서 얘기하죠. 살려는 드릴게. 당장. 이런 거일 뿐이다. 그러니까 근원적인 부분을 해결을 해야 돼요. 역전세가 나는 이유는요, 그 근원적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니까 전세금을 갚을 능력도 안 되는 집주인들이 마음껏 올려놓고서 떨어지면 세입자한테 피해를 떠넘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